면서도 현실적인 판단을 내립니다. 핵심 쟁점은 이 혼인 관계가 정말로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파탄났는가? 였습니다. 첫째, 민준 씨의 주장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보았습니다. 민준 씨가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유진 씨의 폭언, 구속, 아이들에 대한 차별 등을 심히 부당한 대우로 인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어요. 법원에서는 주관적인 고통 주장 외에 객관적인 증거를 중요하게 봅니다. 둘째, 부부의 노력은 어디까지인가? 법원은 부부란 서로 아끼고 협조하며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재혼 가정의 경우 서로 다른 배경의 자녀들까지 합치며 성까지 변경하는 등의 엄청난 노력을 기울인 만큼 이 관계를 지키려는 더 큰 책임감을 져야 한다고 봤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또 있습니다. 법원은 민준 씨가 자신의 불만을 유진 씨에게 명확히 표현하지 않아 유진 씨가 자신의 문제를 알고 개선할 기회를 충분히 갖지 못했다고 지적합니다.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는 말도 있지만 진솔한 대화와 소통의 노력이 부족했다고 본 거죠. 결정적으로 법원은 유진 씨가 뒤늦게나마 상황을 인식하고 부부 상담을 받으면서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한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에 따라 법원은 민준 씨와 유진 씨의 관계가 아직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에 이르렀다고 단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법원은 민준 씨의 이혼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민준 씨는 비록 심적 고통을 호소했지만 법원은 아직 회복의 여지가 있으니 이혼 대신 관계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하라는 메시지를 보낸 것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이 판결은 단순히 이혼 여부를 넘어 부부관계의 책임과 노력, 그리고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재혼 가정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새로운 가족을 만들 때 더 큰 이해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소통의 중요성. 불만을 참고 쌓아두기만 한다면 상대방은 그 문제를 알지 못해 개선할 기회조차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대화는 관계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법원의 입장법은 결혼 생활 중 갈등이 발생했을 때 무조건 이혼을 허락하기보다 관계를 회복하려는 최선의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회복의 가능성이 남아있는지 신중하게 판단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판결문 속 드라마가 여러분의 결혼과 가정의 의미, 그리고 소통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판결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